한때 진짜 유명했던 페이스북 입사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도시 A와 도시 B가 강 하나를 사이에 두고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도시를 연결하기 위해 다리를 하나 지어야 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이 다리는 항상 강의 흐름과 수직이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도시 A에서 도시 B까지 가는 최단 거리는 얼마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주 그럴듯해 보이는 세 가지 선택을 합니다. 첫 번째, 다리를 강의 가장 왼쪽에 놓는 방법. 두 번째, 강의 가장 오른쪽에 놓는 방법. 세 번째, 딱 가운데에 놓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세 가지 선택은 모두 틀렸습니다. 그럼 어디가 정답일까요? 여기서 이 문제의 핵심 통찰이 등장합니다. 사람들이 자주 놓치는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다리의 길이는 어디에 놓든 항상 똑같다는 점입니다. 다리를 왼쪽에 놓아도 가운데에 놓아도 오른쪽에 놓아도 다리의 길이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다리 길이가 고정이라면 잠깐 다리를 없애버리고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다리를 그림에서 잠시 제거해 봅니다. 이제 문제는 아주 단순해집니다. 도시 A에서 도시 B까지의 가장 짧은 거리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당연히 직선거리입니다. 이 직선거리의 길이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계산해보면 그 값은 오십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아까 잠시 없앴던 다리를 다시 그림 속으로 가져옵니다. 다리의 길이는 고정되어 있고 그 길이는 오입니다. 따라서 도시 A에서 도시 B까지의 최단 이동거리는 직선거리 오십에 다리 길이 오를 더한 총 오십오가 됩니다. 이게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틀리는 이유입니다. 사람들은 다리를 어디에 놓을까에 집착하지만 사실 핵심은 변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를 먼저 보는 것이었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수학 문제가 아니라 사고방식의 문제입니다. 조건을 하나씩 제거해보면 문제는 오히려 훨씬 간단해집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인터뷰에서 자주 등장하는 아주 유명한 문제입니다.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